가을이면 사랑을 전하는 나무가 있습니다. 계수나무입니다. 울긋불긋 물든 단풍길은 가을이란 계절의 한 페이지를 아름답게 장식해줍니다. 가을이 오면 계수나무도 다른 나무에 질세라 노랗게 제 몸을 물들이며 계절감을 한껏 뽐내는데, 서서히 물드는 계수나무 단풍길을 따라 걷다 보면 솜사탕처럼 달콤한 향기가 코끝에 천천히 스며옵니다. 수줍게 스미는 향기의 끝, 오밀조밀하게 매달린 계수나무 나뭇잎을 슬쩍 들춰보니 거기에는 사랑이 걸려 있었습니다. 사탕을 한입 베어물었을 때 입안에 퍼지는 것 같은 달콤한 향기와 심장을 닮은 작은 잎으로 꽃이 있던 자리를 한가득 메우는 나무. 동요 속 은하수에 걸린 나무는 아니더라도 가을의 중턱에서 사랑을 전하는 계수나무는 저물어가는 가을길을 동화처럼 달콤하게 만들어줍니다.